여러분 안녕하세요. 행정의 달인 박교수TV의 박지현입니다.
오늘 어떤 업무 소개해 주실 건가요?
오늘은 이제 각종 인증제도가 있잖아요. 우리나라 경우에도 굉장히 다양한 인증제도가 있는데, 여러분이 알 수 있는 인증제도는 가장 대표적으로 KS 인증. 우리가 이제 문구류에도 보면 KS 이렇게 K 해가지고 S 이렇게 있잖아요. KS 형광등에도 붙어 있고 또 이렇게 욕실에 문에도 붙어 있고 이런 KS 인증이 있고, 또 식품 여러분 사 드시게 되면 포장지에 HACCP, 또 이제 여러 제품들에 또 뭐 KC 이런 것도 있잖아요. KC 인증, 또 뭐 친환경 인증 이런 게 있는데 한꺼번에 다 할 수는 없고 그 중에서 가장 절차가 까다롭고 어려운 KS 인증에 대해서 오늘 소개를 할까 합니다. 일단 KS 인증을 받는 입장에서는 어떤 기관에게 신청을 해서 이렇게 인증을 받을까 고민을 해야 되는데, KS 인증 기관은 과거에는 한국표준협회 KSA라고 그러죠. 한국표준협회가 유일한 기관이었었는데 그 기관의 다변화를 위해서 2015년 이후에는 꽤 많은 기관이 추가로 인정이 돼가지고 지금은 한 10여 개 가까운 인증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표준협회는 거의 다 하는데, 품목에 따라서 한국화약융합시험연구원에서 하는 경우도 있고, 또 뭐 이 형광등 이런 것들은 또 에너지공단에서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한국표준협회에서 인증을 받게 되는 경우는 굉장히 정형화되어 있는데, 그 밖에 인증기관은 좀 개별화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이렇게 살펴서 인증 절차를 준비를 하는 게 좋습니다. 그 인증을 받기 위해서 먼저 준비를 해야 될 사전 준비 절차가 있는데, 일단 자기가 원하는 품목, 그것이 현재 KS 인증 품목 목록에 들어가 있는지를 먼저 봐야 되는데, 현재 우리나라에는 산업표준화법에 따라서 약 한 800여 개 정도의 품목이 인증 대상으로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분야별로 뭐 A, B, C, D 해가지고 쭉 이렇게 있어가지고 또 숫자가 있는데, 그걸 보셔가지고 여러분의 업체에서 생산한 제품이 품목 대상에 포함되는지 먼저 확인해야 됩니다. 그 넘버가 있으면 그걸로 진행을 하면 되는데, 자기가 KS 인증을 받고 싶은데 그 품목 대상 목록에 없다? 그러면 품목 지정 요청부터 해야 됩니다. 근데 품목 지정 요청이라는 것이 간단치가 않아요. 지정이 이미 되어 있는 품목에 대해서는 준비를 해야 될 것들이, 자기 회사에서 인증을 받기 위해서 일정한 자격을 가진 직원이 근무해야 되는데, 그 자격은 넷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는 품질 경영기사, 또 하나 품질 산업기사, 그리고 품질관리기술사, 그리고 품질관리 담당자. 이 네 가지의 자격을 가진 직원이 어느 하나라도 있어야 됩니다. 근데 그 직원이 그냥 자격증만 가지고 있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고 그 회사에서 연속해서 3개월 이상 근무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면 2023년 1월 달에 근무했는데 2월 달에 퇴사해버렸다? 새로 또 자격을 가진 사람을 고용해야 되겠죠. 그 사람이 이제 3월 달에 이제 고용이 됐으면 3, 4, 5월까지 3개월 연속해서 근무해야 됩니다.
그건 이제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직원이 갑질 아닌 갑질하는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먼저 품질 경영에 관련된 ISO 9001 이거 먼저 받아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신청을 하기 위해서 관련 서류를 준비해야 되는데, 서류를 준비해서 신청을 하게 되면 서류 심사를 먼저 합니다. 그래서 공정 등록증도 제출해야 되고 이런저런 서류를 검사하는데 그때 또 비용도 납부해야 되고, 방금 말씀드렸던 네 가지 자격증 중에 하나의 자격증을 가진 직원하고 또 이제 그 경영을 책임지는 사람, 그리고 이제 품질을 책임지는 사람, 그 세 사람이 사전에 또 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한 열 몇 시간 교육을 받아요. 그것도 미리 자기가 인증을 받고자 하는 기관에 신청해서 교육 일정을 잡아가지고 교육을 이수해야 됩니다. 그것도 필요하니까 이수증이. 그렇게 해서 이제 준비를 하시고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게 되면은 이제 심사 신청을 한 다음에 서류 심사가 단지에 통과되게 되면 현장 심사, 이른바 공장 심사 일정이 잡혀서 통보가 되는데, 그 공장 심사를 위해서 준비할 것들이 여러 가지인데 그 중에 핵심이 사내 표준 절차서입니다. 그 사내 표준이, 야, 이건 분량이 만만치 않습니다. 35가지에 대한 그 절차서 사내 표준을 준비해야 되는데, 쉽게 말하면 관련된 규정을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사내 표준을 만드는 절차는 일반 업체에서는 그거 못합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의 도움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는데, 그걸 이제 준비하는데 정말 많은 시간이 필요하고, 그걸 일단 기본적인 틀을 잡아가지고 그 회사의 품질 관리 책임자하고 아까 말씀드린 네 가지 자격을 가진 자 중에 한 사람하고 계속 협의하면서 그 회사의 사내 표준이 맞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저희들이 이제 기본적인 어떤 표준의 형태를 만들어 가지고 그 회사의 상황에 따라서 다 검토합니다. 이것에 대해서 이 회사의 상황은 어떻느냐 해가지고 다 수정하고 정정하고 하면서 협의를 한 업체당 최소 3번 이상은 합니다. 그래서 이제 사내 표준이 그 회사에 적합한 그런 내용으로 쭉 정리를 해서 그걸 이제 굉장히 두꺼운 책자로 두 권 정도로 만들어서 비치를 하는 과정이 있고, 사내 표준도 준비를 해두고 또 공장의 설비도 전부 다 넘버링 확인해가지고 그런 것들을 준비해놓고 이제 공장 심사, 이른바 현장 심사를 받아야지, 그렇지 않게 되면 공장 심사를 통과를 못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사내 표준의 그 내용도 일반 품목이 있고 핵심 품목이 있어요. 그 심사에서 일반 품목이 부적합 판정을 받게 되면 서류로 보완합니다. 그건 뭐 2, 3주 내에 끝납니다. 근데 핵심 품목에 부적합하게 되면 다시 또 신청해서 비용도 들어가고 현장 조사 또 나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받을 때 전체를 다 적합 판정을 받으면 더없이 좋겠지만, 최소한도로 핵심 품목에 대한 적합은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일반 품목에 대한 부적합은 어쩔 수 없이 거의 몇 개는 나옵니다. 그것들은 서류로 보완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용이하죠. 또 기간도 짧고. 그래서 일단 처음에 준비할 때 핵심 품목과 관련된 그 준비를 철저히 해가지고 그건 적합 판정을 받을 수 있게 미리 준비를 잘 하시고, 그 다음에 일반 품목까지 다 받으면 좋겠지만 안 되더라도 그건 보완이 가능하고 불과 기간도 한 2, 3주면 끝납니다. 그래서 이제 공장심사, 현장심사가 통과되게 되면 비로소 제품 샘플링 가지고 제품 심사를 하게 되는데, 그 제품마다 그 심사를 의뢰한 기간도 다릅니다. 그래서 거기서 심사를 해가지고 결과를 통보하기까지 시간이 이게 또 만만치 않습니다. 한 달 내에 되는 경우는 거의 없고 거의 2개월, 3개월 걸립니다. 그래서 KS 인증은 준비부터 인증을 받기까지 아무리 짧아도 한 6개월, 뭐 길면 1년 더 걸릴 수도 있고, 그게 또 이제 부적합 판정 받게 되면 또 delay 되고 해가지고 1년 이상 걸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전에 준비를 잘 해가지고 신청해서 하나씩 하나씩 서류심사 통과하고 공장심사 통과하고 제품심사 통과해가지고 인증서를 받는 이런 절차를 준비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KS 인증받은 사례 하나 소개해 주세요.
KS 인증을 받은 사례 중에서 방수도료, 쉽게 말해서 페인트죠. 물을 막는 게 굉장히 힘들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형태의 방수 도료들이 만들어지는데, 그 이제 KS 인증의 기준이 있어요. 그 기준에 맞는 그런 제품을 생산해 가지고 인증을 이렇게 받게 되는데, 방수 도료에 대해서 KS 인증을 받은 업체는 좀 작은 중소도시에 있는데 시설은 굉장히 첨단 시설로 준비를 해가지고 나름대로 조금 수월하게 진행이 됐습니다. 물론 이제 현장 심사에서 핵심 품목은 처음에 적합을 다 받았는데 일반 품목에서 대여섯 가지 부적합이 나왔습니다. 근데 심사위원들이 두 사람이 현장에 오게 되는데 그 사람들은 속된 말로 꼬투리 잡으려고 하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처음부터 전체 품목에 대한 적합 판정은 사실상 쉽지 않고 일반 품목에 대한 부적합이 몇 개 나오는데 그건 이제 포함이 됩니다. 다만 이제 그 업체는 공장심사 통과된 다음에 제품 심사가 시험기관에서 많은 업체들이 신청해가지고 그게 좀 적체된 상태에서 시간이 좀 많이 걸려가지고 전체 과정을 전부 다 거치는데 한 10개월 정도 소요된 걸로 기억되는데, 그렇게 해서 인증을 받게 되면 이제 나라 장터에 올려서 종합 홈쇼핑에도 올려가지고 이제 관급공사에 공급할 수 있는 KS 인증을 받고자 하는 것은 국가에서 그 제품의 표준성을 인정하는 것이니까 그 제품에 대한 구매자들에게는 신뢰를 주는 것이잖아요. 또 이제 관급공사 같은 경우는 KS 인증을 받은 또는 이제 그 품목에 따라서는 친환경 인증을 받은 그 제품을 납품하게 하기 때문에 그것을 받게 되면 당연히 매출이 상승하는 그런 효과가 있겠죠. 그러니까 그걸 복잡한 절차를 거치고 또 비용도 꽤 많이 들어갑니다. 제품 심사하는 데만 해서도 비용이 제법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생각도 미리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법 어느 정도의 비용도 소요가 되고 기간도 소요가 된다. 이런 것들을 생각해서 준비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그걸 받게 되면 그 회사로서는 가장 큰 효과 뭐겠습니까? 매출 증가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제품의 신뢰도 향상 아니겠습니까? 그걸 위해서 미리 사전에 잘 준비해서 진행을 하는 것이 필요하고, 좀 더 상세한 내용들은 이미 블로그에 올려놨으니까 서류 심사에 필요한 내용들, 또 공장 심사, 제품 심사에 대한 필요한 내용들을 블로그에 어느 정도 정리해서 올려놨으니까 블로그 확인하시고, 보다 디테일한 부분들에 대해서 상담을 원하시면 전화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상담을 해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이 여기까지고요. 우리는 또 앞으로 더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을 만나게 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